안녕하세요. 당글맘의 렛읽고 진행을 하고 있는 이유경입니다. 네, 오늘은 일요일 저녁, 네, 저녁 벌써 아홉 시가 네, 넘어갔네요. 일요일 저녁 다들 잘 보내고 계세요? 음, 저는 이제 우리 인천 엠비에이 끝나고 와서 이제 우리 당글이는 지금 이제 소파에 잠들어, 잠들고 있고요. 저는 이제 이 내 치즈는 어디에서 왔을까를 한번 시작을 해보려고 합니다. 네. 일단은 우리 누가 내 치즈를 옮겼을까 이십 년 전의 책인데도 뭐 영상으로 보든 아니면 책으로 보든 참 도움이 많이 되는 내용이었죠. 이 변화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는 책들은 굉장히 많이 있지만 이렇게 짧게 그리고 쉽게, 음, 예, 표현을 하는 그 스펜서 존슨의 그 네, 통찰이 참 대단하다고 느꼈습니다. 그런데 이십 년 전에 쓰여진 책임에도 불구하고 뭐 전혀 오래된 느낌이거나 이런 게 참 없었어요. 그런데 이십 년 뒤에, 네, 이게 이천십팔 년 십이월에 나온 책입니다. 어, 맞나요? 음, 이천십칠 년에 이제 돌아가시고요. 그 이후에 이천십팔 년에 음, 이제 나왔네요. 근데 이제 이 책이 나오고 난 다음에 저는 좀 한참 뒤에 알게 됐어요. 이제 제가 레릿고라는 것을 이제 하게 되면서, 어, 누가 내 치즈를 옮겼을까 정말 저에게 큰 변화를 줬는데 이 책이, 어, 이제 레릿고를 하게 되면서 음, 이 이제 두 번째 내 치즈는 어디에서 왔을까 이게 나온다라는 거를 이제 서점에서 확인을 하고 난 다음에 아, 이건 정말 음, 하늘이 저를 도와주고 있구나. 네, 이렇게 지금 시대가 변화하고 있고 그 변화에 맞춰가지고 이제 새로운 속편이 나왔다라는 것 자체가 저에게는 굉장히 감사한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책 앞에 보면은요, 제가 요렇게 당글맘 이유경의 내 치즈는 어디에서 왔을까? 그리고 이제 피처링 네트워크 마케팅이라고 써놨는데 네트워크 마케팅을 하고 있는 사람으로서 그 시각을 가지고 사실은 이 책을 봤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내용 곳곳에 사실 제가 하고 있는, 어, 레릿고라는 그 이제 프로그램 자체가 네트워크 마케팅이라는 그 시선을 가지고 이제 보고 있기 때문에 그거 감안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이제 표시해 놓은 몇몇 가지를 이제, 어, 이것도 한 세 번에서 네 번 정도로 나눠가지고 이제 표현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책에서 저는 추천의 말을 항상 이제 책을 보면은 읽게 되는데요. 여기 추천의 말 정말 많은 분들이 추천해 주셨는데 그 중에서 이제 숙명여대 교수님, 네, 서영우 교수님께서 추천의 말을 이렇게 이제 불러주셨네요. 장기 저성장 시대에 새로운 성장 엔진, 새로운 성공 모델을 절실히 필요로 하는 요사이 한국인들에게 큰 시사점을 주고 있다.
그리고 치즈에서 사과로의 먹거리 인식 전환은 파이프라인 경제에서 플랫폼 경제로의 패러다임 변화를 예상시킨다, 연상시킨다. 그리고 이제 이 제일 마지막 부분에 어, 플랫폼 경제라는 이 말이랑 과연 이 책이랑 어떤 연관성이 있는지를 조금 네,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켄 블랜차드가 이야기를 했을 때 어, 스펜서 존슨은 그의 자신이 그의 글로 표현한 스스로의 원칙에 따른 삶을 살았다. 그의 글을 통해 신념의 힘과 신념이 나의 행동과 그 결과에 미치는 영향력을 인식하길 바란다. 라고 이야기를 네, 해주고 있습니다. 신념이라는 단어가 참 이제 와닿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이 책을 이제 여기 이제 차례 목차에 보시면은요. 첫 번째 장은 이제 일 화와 마찬가지로 어떤 이제 모임에서 어떤 이제 책을 가지고 이제 토론을 하는 수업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 수업에서 이제 누가 내 치즈를 옮겼을까라는 책을 읽고 난 다음에 서로 이제 토론을 하는 거예요. 토론을 하다가 어, 과연 네, 혼자 남은 햄은 어떻게 되었을까라는 이야기로 이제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일 장 토론, 그리고 이 장이 누가 내 치즈를 옮겼을까라는 이제 원문, 음, 원문을 이렇게 이제 그림으로 예쁘게 표현을 해가지고요. 이렇게 예, 그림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최근에 이제 출간이 된 책이니만큼 되게 감각적인, 그리고 단어의 사용이 조금씩 바뀌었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들이 조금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가 실제로 이제 내 치즈는 어디에서 왔을까라는 내용이 나오고요. 그리고 네 번째 장에 다시 토론. 어, 이 책을 읽고 난 다음에 어, 이 이야기를 듣고 난 다음에 이제 그 수업을 듣는 학생들이 어떠한 이야기를 나누는지 이렇게 이제 네 가지로 나누어져 있고요. 그리고 이제 이 스펜서 존슨이 책 출간을 하다가 이제 사망을 하시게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아들들이 이제 머릿말을 쓰게 됩니다. 네, 거기에 이 말이 나오네요. 스펜서 존슨을 이야기를 하면서 저희 아버지는 어릴 때부터 늘 사람들을 도울 방법을 찾는 걸 좋아하셨습니다. 이렇게 예, 말씀을 해주시네요. 도울 방법을 찾는다라는 게 언젠가부터 저에게도 참, 음, 큰 마음으로 다가왔어요. 예전에는 어떻게 해야지 내가 영업을 잘하고 어떻게 해야지 저 사람이랑 같이 일을 할 수 있을까, 그게 사실은 컸는데 지금은 나의 어떤 부분이, 나의 어떤 행동이 저 사람에게 도움이 될까라는 거를 사실 먼저 좀 염두를 하는 것 같습니다. 음, 그래서 이제 이 말이, 어, 저에게 좀 이렇게 띄었고요. 그래서 이제 일 장 그 토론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음.
자, 우리 그 전 거 이제 들으셨던 분들은 아시겠죠? 어, 허가, 네, 우리 두 마리의 생쥐가 있고 두 마리의 인간이 있잖아요. 근데 우리 생쥐들은 빨리빨리, 음, 찾으러 갔죠. 그래서 새 치즈 창고를 찾았습니다. 근데 허도 고민을 하다가, 햄은 안 갔지만 허도 고민을 하다가, 어, 여러 가지의 고생과 결단을 통해 가지고 엔치즈 창고를 찾게 돼요. 그런데 이제 홀로 남아있는 그 햄의 편에 서 있는 분들이 생각보다 되게 많았던 거예요. 이 책에서도 그렇게 나옵니다. 나도 치즈가 있는 곳으로 가고 싶어요. 그런데 어디에서 시작해야 될지 도통 모르겠어요. 솔직히 이 이야기에서 저랑 가장 비슷한 게 햄이었거든요. 라고 이야기하고요. 거기 있는 많은 사람들이 나도 햄 같다고 느꼈다. 라고 나옵니다. 어, 그래서 이 부분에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라고 하는 그 부분에서 제가 이제 코멘트를 써놓은 게 저도 저의 오 년 전이 생각이 나는 거예요. 제가 정말 열심히 그리고 저의 열과 성을 다해서 네, 일을 했었던 오 년 동안 정말 그 회사만 이제 다녔었죠. 네, 그곳에서의 모습들 중에서 조금씩 조금씩 변화가 느껴지는 거예요. 음, 치즈가 이제 조금씩 조금씩 변화함을 느낀 것처럼 저도 그런 변화가 좀 느껴졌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정말, 어, 당장 여기를 뭐 그만두겠다라는 그런 마음이 있었던 것도 아니고 이 변화가 느껴지는데 이걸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 몰라서 그냥 주저주저 하다가 제가 결정을 했었던 거는 back to the basic, 음, 기본으로 돌아가자 라고 해서 제가 어떤 결정을 할 적에 이제 책을 읽어서 거기에서 나온 영감을 가지고 결정을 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때도 역시 이제 새로운 책을 읽자. 이제 혼자서 읽으면은 이제, 어, 결론이 잘 안 나니까 그래서 이제 독서 모임을 가입을 하게 됩니다. 네, 그 독서 모임에서 부자 아빠 가난한 아빠라는 책을 주제로 이제 시리즈니까 그 책을 주제로 이제 진행을 하고 있는 이제 지금 저의 스폰서이신 이명훈 사장님을 오 년 전에 만나게 돼요. 예, 지금 이 시점이었던 것 같아요. 예, 이월, 삼월 넘어가는 시점이었던 것 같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지금 유튜브를 하고 있는 이유도 사실은, 예, 이것과 좀 연결이 되어 있어요. 제가 그렇게 그때 고민을 했을 적에 제가 스스로 구하고자 했었던 게 이제 책으로, 그리고 그 책 모임을 하고 있는 이명훈 사장님, 양지원 사장님과의 만남을 통해서 저는 새로운 이제 정보를 알게 됐고, 그 정보를 통해 가지고 지금 이렇게 삶의 변화를 이끌어오고 있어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어떤 정보를 찾으시려고 유튜브를 검색을 해보시거나 하시는 분들도 분명히 계실 겁니다. 네, 그런 분들에게 조금이나마, 음, 조금이나마 시간적, 공간적인 제약을 이제 좀 탈피하고 조금이나마 도움이 됐으면 하는 마음에 이제 이 유튜브를 시작을 하게 됐고요. 이 유튜브 자체가 사실은 네트워크 마케팅에 관련된 책인 만큼 이제 갓 네트워크 마케팅을 알아보시거나 혹은 누군가로부터 제안을 받으셨을 때 내가 그곳을 가야 될지 말아야 될지 아직 결정하지 않으셨을 때, 혹은 이제 사업을 하시다가 조금의 이제 직급의 변화라든지 아니면 조금 다른 노력이 필요하다라고 느껴지실 적에 작은 도움이라도 될 수 있다라면 정말 좋겠다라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네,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제 우리 내 치즈는 어디에서 왔을까? 이 내용, 우리 햄은 어떻게 되었을까? 음, 그 부분에 대해서 이제 생각을 하시고 이제 그 다음 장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편에서 봐요.